아참, 영상 시작 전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아이폰 십오 시리즈 관련 할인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먼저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마저 이어서 아이폰 십오 프로 역시 가장 저렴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모델이 백오십사만 원의 출고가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일월 팔일부로 프로와 프로 맥스 공시지원금이 최대 사십칠만 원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온라인 대형 커뮤니티 모모폰 공구 카페의 가격 할인까지 더해지면 가격 자체가 반값 수준으로 저렴해지는데요. 아이폰 십오 프로 가격은 현재 최저 육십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오히려 반값보다 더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경우 최저 백만 원대로 반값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구십만 원 정도의 할인을 받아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출시 직후 가격이 가장 낮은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가 곧 출시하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저렴해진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오 시리즈 관련 할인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먼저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